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가지를 <laughs> 넣고 얼음을 띄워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간장을 붓다가 너무 많이 부어서 너무 작게 될 것 같은데 간을 한번 볼게요. 예, 짭짤하게 <laughs> 예, 그 얼음을 넣어서 조금 희석되어서 괜찮은 것 같네요. 네, 맛있게 하려고 이렇게 부모님께서 주말에 주신 고추도 쫑쫑 썰어 놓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양념장을 젓갈도 넣고 간장, 집간장 다 넣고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었는데 잔치국수 같은 거 먹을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우는 방학인데 뭘 해줄까 걱정하니까 <laughs> 박장로가 잔치국수도 하면 되고 하고 그래서 이렇게 간장도 만들어 두었습니다. 네, 부모님께도 이렇게 맛있는 고추를 <laughs> 주셔서 잘 먹겠습니다. 네, 오늘 한 건 오이냉국 완성했습니다. 아, 오이냉국이 아니라 가지냉국 완성했습니다. 네, 가지를 무쳐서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생수에 또 얼음 띄워서 이렇게 시원하게 먹어도 맛있다고 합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소금으로 간하면 더 깨끗할 텐데 제가 <laughs> 간장을 부어서 색이 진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냉국에는 소금으로 간하면 더 깔끔하게 될 것 같네요. 네, 소금 간하면 더 깔끔하고 맛도 깔끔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맛있게 파도 좀 썰어 놓고 고추도 좀 잘게 썰었습니다. 이 가지는 제가 <laughs> 부모님 주신 거 아니고 제가 산 가지인데 3개에 2,000원 주고 시장에서 구입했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샀는데 또 부모님께서 주말에 가니까 텃밭에서 기르신 가지도 주셨습니다. 네, 잘 먹을게요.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업로드가 안 되고 있어서 또 이 영상도 어떻게 올릴까 걱정이 되는데, 예, 유튜브 올릴 때도 업로드도 잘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깻잎 김치랑 고구마 순 김치 하는 영상이 지금 안 올라가서 계속 올리고 있고 <laughs> 올리고 있습니다. 네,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가지 냉국 <laughs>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God bless you. Thank you.